플러 센터 이야기할게요. 자이고트에서 생긴 것 중에서 가장 바깥에 있는 것이 신사이티오트로포블레스트. 사이토트로포블레스트. 익스트로엠브리아닉 메조덤이 있어요. 그 속에 피털 캐폴레리가 생깁니다. 신사이티오트로포블레스트 바깥에는 무엇이 있었어요? 어, 유트라인 월이에요. 이 그림의 특징은 지금 얘기한 이 구조물이 유터러스 월을 향해서 튀어나왔다는 거죠. 이것을 코리오닉 빌러스라고 해요. 이 부분은 어, 분명히 유트라인 월이에요. 그런데 포리오닉 빌러스 사이에 있죠. 인터 빌러스 스페이스라고 합니다. 스페이스 공간이거든요. 여기에 바로 엄마 피가 들어 있어요. 머터널 블러드에는 피털 블러드가 들어있겠죠 모터널 블러드와 피털 블러드 사이에 물질이 이동을 해야죠 보기를 들어서 산소 영양물질을 엄마가 아기한테 보내야 되잖아요 무엇을 거쳐야 돼요? 신사이티오트로프 블레스트 사이토트로프 블레스트 익스트라 엠브리아닉 메조덤 피털 캐폴레리의 에프실리움을 지나야 돼요 이렇게 잘라본 것이 바로 이거예요. 코리오닉 빌러스가 이렇게 보이네요. 인터 빌러스 스페이스에서 피털 캐폴리리로 가려면은 벽을 네 개를 지나야 돼요. 이것을 플러센털 멤브린이라고 합니다. 지금 아기가 물구나무 서기하고 있죠? 눈, 코, 입을 그렸잖아요. 자, 애가 웅크리고 있으면은 머리보다 엉덩이 쪽이 더 커요. 그리고 이 유트라인 키버티는 위가 더 넓어요. 그래서 보통 애가 물구나무 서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머리가 먼저 나오죠. Connecting 네, 커넥팅 스톡이에요. 앰니아틱색은 여기 있는 공간과 그 공간 벽을 묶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이거를 나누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공간이 앰니오틱, 캐버틱, 그리고 벽이 앰니온이에요. 요크색 어디 갔어요? 엠브리오 속으로 들어가서 뭐가 됐어요? 겉이 되었습니다. 코리오닉 빌러스예요 지금 여기 빗금치라는 거 안에는. 신 사이토트로포블레스트, 사이토트로포블레스트 그리고 익스트라 엠브리오닉 메조덤이 들어있어요. 물론 뭐 캐폴레리도 들어있겠죠. 코리오닉 밀러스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그렸습니다. 이 부분을 묶어서 밀러스 코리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나머지 부분을 스무스 코리온이라고 해요. 이 부분도 세 층으로 이루어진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부분은 더 이상 발달을 안 했고, 이 부분은 발달을 해서 코리오닉 빌러스를 만들어낸 거예요. 코리오닉 케버티예요. 빌러스 코리온, 스무스 코리온을 묶어서 코리온이라고 합니다. 코리온과 그 속에 있는 코리오닉 케버티를 묶어서 코리오닉 세이라고 합니다. 마치 엠니아틱 세기처럼. 여기 1, 2, 유토라인 월이죠. 여기서 1은 디시주어. 베이설리스예요이디시어베이설리스는 무엇을 포함하겠어요? 인터빌러스 스페이스라고 해야지 맞겠죠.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디시어베이설리스는 애한테 뭔가를 공급하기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발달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동그라미는 뭐 원래 있었던 그냥 유터러스예요. 스무스 머슬들이 이제 대기하고 있겠죠. 나중에 이제 애를 분만할 때 수축하려고 동그라미는 뭐 특별한 이름이 없어요. 동그라미 1만 특별한 이름이 있습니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 두 부분이 애한테 산소 영양 물질을 공급하는 곳이에요. 바로 뭐라고 동그라미. 해요? 플러센터예요. 플러센터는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부분은 필러스코리온이에요. 이 필러스코리온을 플러 센터의 피털 파트라고 해요. 그리고 디시주어 베이설리스를 플러 센터의 머터널 파트라고 합니다. 동그라미 3번 디시주어 캡슐러리스 4번도 d e c i s u o p a r i e t a l l i s 얘네 둘은 플러센터의 일부가 아니에요. 얘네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스무스 코리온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요. 자, 이 별표는 uterine cavity라고 합니다. uterine cavity가 DC 주어 캡슐러리스와 폴라이어톨리스가 합쳐지면서 없어졌습니다. 이때 하나 좀 특징적인 것은 DC 주어 캡슐러리스 이 부분이 없어졌어요. 자, 또 뭐가 바뀌었어요? 코리온과 엠니온이 붙으면서 코리온이 캐버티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 캐버티가 3개 있었는데 예, 엠니오틱 캐버티만 남아요. 엠니오틱 캐버티 속에는 양수, 엠니오틱 플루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코리오닉 캐버티가 없어지면서 커넥팅 스토크, 그리고 엠니온이 붙었어요. 그래갖고, 엄빌리컬 코드가 되었습니다. 엄빌리컬 코드는 절대적으로 아기가 만든 거예요. 다른 말로 자이고 호트가 세포 분열에서 만든 거예요. 어, 실제로 이 플러 스 센터는 디스크 모양이에요. 이 애가 이제 태어나요. 가장 먼저 스무스 코리온이 찢어져야 돼요. 그리고 엠니온도 찢어져야 돼요. 뭐 저절로 찢어질 수도 있지만은 보통 의사가 이 코리온 엠리온을 찢습니다. 그러면은 엠리오틱 플루이드가 바깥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빨리 아기를 꺼내야 돼요. 아기를 꺼내요. 실제로 이 엄빌리칼 코드는 길거든요. 따라서 플러센터는 가만히 있는 채로 아기하고 엄빌리칼 코드를 함께 꺼냅니다. 그 다음에 의사가 엄빌리칼 코드를 자르죠. 어뭐이 부분은 엄빌리칼 코드는 저절로 썩어서 없, 없어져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남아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부분을 바깥에서 잡아당겨요 그러면 은 빌러스코리온이 나와요 다른 말로 플러센터의피털 파트가 나옵니다 보통 의사들은 거기까지 신경 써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DC 주어도 이제 바깥으로 나오거든요 DC 주어가 탈락한다는 뜻이에요 나중에 혼자서 이제 저절로 탈락이 되거든요. 월경 나오는 것처럼 나중에 이제 혼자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